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학교 공부에서 내신 공부와 수능 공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많은 부모님들은 언뜻 생각할 때 내신이라든가 수능이라든가 범위가 같지 않느냐, 과목이 같지 않느냐, 내신도 준비하고 수능도 준비하지 않느냐, 이게 대부분의 이제 부모님들의 생각이고요. 근데 사실 이런 생각을 가진 대부분의 학생들이 솔직한 말로 결과가 좋지는 못해요. 이유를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 드리면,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 수원, 수투 이렇게 최소한 공부를 하고요. 많이 하면 미적까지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내신 준비하는 애는 수원 이분의 일만 몰두해야 돼요. 자기가 공부한 걸 복습하고 학교 프린터물 풀어야 되고 심화 문제도 풀어야 돼요. 왜냐면 한 문제에 등급이 갈리기 때문에 무조건 그 파트만 몰두를 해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우리가 내신을 준비하지 않고 수능을 준비하는 애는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 배운 수투, 수원 이분의 이, 미적 이 파트를 복습을 해야 돼요. 근데 막상 보면은 전교권에 있는 잘하는 애들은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요. 복습도 하고 내신 준비도 되고. 그런데 이제 삼 등급이다, 사 등급이다 뭐 이런 학생들은 두 마리 토끼를 못 잡아요. 어차피 한 문제에 등급이 갈리다 보니까 중간고사에 몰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겨울방학 때 배운 수투라든가 수원 이분의 일이라든가 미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복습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보통 부모님들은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지 않고 당연히 내신도 준비하고 수능도 준비하지 않느냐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학교 때 수상, 수화, 수원, 수투 이렇게 준비해 놓고 막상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상만 해요. 그러면 수화, 수원, 수투는 공부한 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상만 공부한다는 게 이게 이상한 거예요. 근데 내신 성적도 안 나오니까 수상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거 다 잊어버리죠. 근데 수학적 사고력이 좋거나 공부하는 시간이 많은 학생들은 이 전체를 다 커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생의 공부 스타일, 또 이 정도 공부했을 때 얻을 되는 점수, 이걸 가지고 얘가 수능인지 내신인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그걸 구분하지 않으면 상당히 이제 좀 머리 아픈 일이 생겨요. 참고로 수능이라 해서 내신 시험을 완전 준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내신에 힘을 안 주는 거예요. 만약에 수능을 하게 되면 한 이 주 전에만 그냥 준비할 수밖에 없어요. 이 등급이 잘 나오든 못 나오든 내 걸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내신을 하려면 중간고사 마치고 기말고사, 기말고사 마치고 그 다음 학기 중간고사, 바로바로 준비가 들어가야 되고, 선행하는 복습은 언제 합니까? 내신 준비하면서 선행한 복습도 충분히 돼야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뭐 내신도 준비하고 그러면서 수능도 봐야 되지 않겠나, 이게 있잖아요. 전교 일 등급이나 가능한 그런 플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노력 대비 효과가 안 좋죠. 공부한 걸 잊어버렸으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때 내신 공부, 수능 공부 뭐가 다르냐? 완전 전략 자체가 완전 달라요. 이걸 이제 이해하지 못하면 좀 더 많이 힘든 상황이 생깁니다. 네, 감사합니다.